어? 너도 나왔어? 그래, 옆에 앉아. 내가 시달리긴 뭘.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, 아, 그리고 아까 네가 도와줬잖아. 아니야, 진짜 네가 도와줘서 금방 끝냈다니까? 너 가고 얼마 일 안 했어. 아니, 진짜 네가 도와준 거니까. 아, 그런데 너 여기 나와 있어도 돼? 애들이 찾겠다. 애들이 너 찾을 것 같은데. 나를 왜? 어? 아니, 네가 왜 불편해? 아, 편해. 아니, 이러니까 되게 불편해하는 것 같은데. 아니, 진짜로 편해. 교수님한테 말하는 것 같다니. 아닌데. 그게 뭐야. 응, 완전 이상해. 그런 교수님이 어딨어. <laughs> 알겠어. 믿어. 응, 네 말 다 믿을게. 어, 근데 너 괜찮아? 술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. 어? 왜? 나 되게 취해보였어? 꽤 마시긴 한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야, 괜찮아. 난 괜찮으니까 너 들어가서 놀아. 난 조금만 더 있다가 들어갈게. 아니야, 그럴 필요 없어. 게임? 너도 게임 잘 못해? 하긴. 애들 다 신나서 계속 게임하기 조금 힘들긴 하지.
어? 나 없음 재미가 없다니 무슨 소리야? 나 되게 재미없는데. 좋아하는 사람? <laughs> 아, 알겠어. 호감 있는 좋은 친구라 이거 맞지? 내가 널 왜 놀려? 그러니까 날 왜 찾았어? 너 더 놀지. 아니, 그런 뜻이 아니라 네가 애들이랑 안 놀고 날 찾으러 왔길래. 애들은 너 찾을 것 같은데. 너 인기 많잖아. 아니, 아까도 애들이 막 다 너랑 친해지고 싶다고 막 그랬잖아. 아닌 것 같은데. 내가 언제... 어? 갑자기 눈을 감아보라니? 뺨에? 어, 여기? 어, 여기 아니야? 알겠어. 속눈썹 떼줘서 고마워. 어? 내 속눈썹 길다니? 난 네가 더 긴 것 같은데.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다고? 진짜? 되게 예쁜데? 너 뭐해? 갑자기 눈은 왜 감아? 어? 어? 내가 언제 너를 몰래 봤다고 그래. 몰래 봐서 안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만 눈 떠. 응? 네 얼굴이 보기 싫은 거냐고? 아니, 네 얼굴이 싫은 게 아니라, 아니, 그렇다고 네 얼굴이 좋다는 거, 아니, 그게 아니라. 그래서 네 얼굴이 좋다는 거냐고 싫다는 거냐고? 몰라.
너랑 말 안 할래. 장난이었다고? 나 갈래. 싫어, 갈래. 자꾸 장난만 치고. 친해지고 싶다고? 왜? 뭐? 내가 노래를 불렀다고? 나 그런 적 없는데? 너 다른 사람이랑 착각한 거 아니야? 내가 짐 정리하다가 노래를 흥얼거렸다고? 진짜? 처음 왔을 때부터 나만 보고 있었다고? 왜 나만 보고 있었는데? 알아. 내가 제일 늦게 와서 신경 쓰였구나. 하긴, 넌 누구한테나 친절하니까. 아니긴 뭐가 아니야. 계속 옆에서 챙겨주고 신경 써주고 친절이 아주 몸에 배어있던데? 어? 방금 뭐라고 그랬어? 뭐야, 뭐라고 그랬는데 다시 한 번만 말해줘. 치, 뭐야. 삐지긴 뭘 삐져. 됐어. 그만 들어갈래. 너무 오래 나와 있었어. 같이 들어가는 건 좀 그렇잖아. 넌 조금 있다가 들어와. 그래. 오해받기 싫어서 그래. 그러니까 좀 이따가 들어와. <laughs> 들어가자. <laughs> 그래. 아까 네가 장난친 거에 대한 복수였어. 들어가자. 놀리기 쉬운 거 맞네. 맞아. 좋아해. 못 들었으면 말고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